제일 먼저 법원의 재판 종류부터 알아야 합니다. 재판의 종류는 크게 판결, 결정, 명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판결이라는 것은 선고 기일이 지정되고 선고라는 행위를 통해서 법원이 재판을 내리는 것을 말해요. 이 판결에 대한 일반적 불복 방법이 통틀어 상소라고 부릅니다. 상소는 그러면 다시 두 가지로 나뉘겠죠. 첫 번째, 1심에서 2심으로 올라가는 항소입니다. 1심 법원의 판결에 불복해서 2심 법원에 다시 재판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예를 들어 1심에서 졌다면 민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판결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2주 이내, 형사사건은 선고가 있은 날로부터 7일 이내 항소장을 1심 법원에 내야 합니다. 자, 이 기간을 놓치면 판결이 그대로 확정되어 버리니까 정말 중요한 기간입니다. 둘째로 상소 중에 2심에서 3심 대법원으로 올라가는 절차, 이걸 상고라고 합니다. 항소심, 즉 2심 법원의 판결에 불복해서 3심인 대법원에 마지막으로 판단을 구하는 절차예요. 중요한 점은 상고심은 사실관계를 다시 따지는 곳이 아니라 2심 판결에 법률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 즉 헌법, 법률, 명령, 규칙 위반 등이 있었는지를 심리하는 법률심이 기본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상고 이유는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